자, 안녕하세요. 비아소입니다. 자, 여러분, 클럽 토너먼트가 시작됐죠? 아, 클럽 토너먼트가 시작됐는데, 자, 보시면은 지금, 제 투수진이 이렇게 보이시죠? 제 선발진인데, 배영수가 너무 두들겨 맞아갖고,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빨리 이제 박철순을 뽑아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카드가 막 그렇게 많이 모이진 않았는데 이거 일단 한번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김용철 82년도 레어로만 나오면은 당장이라도 뽑을 수 있는데, 진짜 너무 얻기가 힘들어. 너무 얻기가 힘들어 진짜. 아니, 지금 복권도 보면은 어딨어. 제 복권도 진짜 한 만장? 거의 만장 가까이 있었는데 이것도 다 쓰고, 레어 복권도 거의 다 썼었고, 플래티넘 복권도 엄청 썼는데 와, 안 나오더라고. 지긋지긋해 진짜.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번 타자팩부터 한번 까보고, 히어로 선수팩은 제가 좀 컨텐츠를 위해서 좀 놔두도록 하고 나머지 한번 이렇게 좀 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반 타자팩부터. 역시 여기서는 사실 크게 바라기가 쉽지 않고 일반 선수팩도 한번. 에헤이, 야, 다 노멀이야. 야, 노멀로 나오면 안 돼. 노멀로 나오면 일단은 안 되고 스페셜로. 자, 일단 SK 와이번스. 자, 조원우 나왔고, 자, 빠르게 빠르게 해봐야 되는데, 자, 고급 실버팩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 10장. 오케이, 플래티넘. 이런 데서 플래티넘으로 딱 나와주면은 진짜 대박인데. 자자자자자자, 일단은 롯데는 없는 거고 빠른 오픈. 자, 일단 이렇게 나왔고, 두 번째에서는 히어로만 2장. 히어로만 나왔고, 자, 빠르게 오픈해보죠. 레전드 재료가 잘 안 나오는 게 이게 아이디 때문에 그런가? 예전에 제가 천안나 닉네임 쓸 때는 되게 잘 나왔었거든요? 그렇지, 플래티넘. 오, 뭐야, 플래티넘이 3장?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왠지 구대성 같은데? 이거 약간 구대성 같다, 느낌이. 근데 약간 연도가 좀, 08 구대성. 오호. 자, 그래도 플래티넘이 꽤 많이 나왔네요. 자, 또 10장 한번. 이번에 플래티넘 아까 플래티넘 3장 나와서, 자, 이번에는 3장. 야, 오, 박해민은 스페셜인데 수비가 거의 90, 예, 80 후반 거의. 예.
아, 이번에도 안 나오는데, 야, 레전드 재료가 진짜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 야, 이번에는 안 나와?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자, 또 빠르게 오픈해보죠. 아, 이런 거 롯데 옛날 유니폼 보면은, 아, 진짜 김용철 아닌가 이렇게 한 번씩 훑어보게 되더라고요. 아, 너무 안 나오는데? 플래티넘이 아까 거기서 다 몰아서 나왔어. 와! 와! 김용철! 와! 82년도. 와, 아니 83년도. 와. 진짜, 야, 이거 진짜 농락 아니야? 와, 83년도 김영철이 나오냐? 와, 진짜. 와, 너무 아쉽네요. 아. 자, 그 다음 국가대표 선수팩 한번 까보자. 국대팩 한 장. 아, 역시 이거는 뭐 플래티넘을 기대하기가 쉽지가 않아. 정우람 플래티넘. 아니, 뭐 이게 플래티넘이래. <laughs> 히어로. 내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 원하고 있는 카드를 원해버렸어. 오케이! 좋아. 고급 골드팩에서 나오면 돼. 아, 일단은 없어. 일단은 없고, 일단은 골글이나 엠비는 없고, 임수민이랑 이승엽. 아하이, 조금 아쉽다. 조금 아쉽습니다. 자, 10장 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죠? 아, 근데 한 장. 야, 이거는 켈리 같은데? 이거는 켈리. 내가 봤을 때는 켈리. 아, 켈리래. 아, 윌슨. 아, 헷갈렸다. 아, 켈리랑 윌슨 헷갈렸어. 아, 내가 말하려는 거는 윌슨이었는데, 아, 켈리라고 말했네. 아이고, 이번에는 또 안 나왔네요. 자, 이런 건 빠른 오픈. 야, 진짜 안 나온다. 레전드 재료는 진짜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이번엔 스페셜 2장. 이병규랑 이강철. 자, 마일리지 팩 9장 한번 또 가보죠. 야, 여기서는 진짜 히어로 나왔으면은, 오, 좋아. 5장이나? 좋아, 좋아. 자, 아, 오, 2대5. 이건 2대5인데? 야, 이건 102대5인데 거의? 102대5 느낌 나는데? 아, 072대5. 오, 072대5도 능력 진짜 좋다. 이야, 오, 김민호도 스탯이 엄청 좋죠. 자, 이렇게 나왔고, 백풀팩. 야, 여기서 진짜 나와주면은 진짜 대박인데. 자, 백풀팩 6장 한번 가보죠. 야, 여기서 안 나오겠지? 오! 오, 이거 하나! 오, 야, 2개다!
이거 봐봐. 골글이, 골글, 이거도 골글. 이거도 골글. 와, 대박인데? 두 개나 골글이야. 야, 뭐야. 잠깐만. 서건창인데, 하나는? 이거 서건창인데? 야, 이거 MVP면 진짜 좋을 텐데, MVP는 아니고. 아, 이거 누구지? 이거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삼성 누구지? 진갑용인가? 아, 이거 서건창인데, 이거 능력치가 이게 MVP 받은 시즌이 아니라 12년도 서건창 같다. 아, 진짜 아쉬운데? 자, 오픈 빠르게 해보죠. 아, 최형우구나. 대박. 야, 골글이랑, 골글이 두 장이나 나왔어. 와, 진짜 대박인데? 대박입니다. 야, 아니, 이거 골글이, 이거 봐봐. 컬렉션도 열렸어. 컬렉션 두 개. 자. 11년도 골글 두 장이네. 이용규랑 최형우 내가 얻었네. 아, 이거 서건창은 내가 얻어갖고 이게 느낌표 안 뜨네. 자, 이거 서건창 원래 있었거든. 봐봐, 서건창 있었거든. 아이, 아쉽구만, 아쉽구만. 서건창 있었어, 서건창 있었어. 아. 자, 그러면은 오늘은 포지션 조합까지만 한번 해볼까? 포지션 조합? 포지션으로 조합 한번 해보자. 3루만, 3루만. 내가 필요한 게 3루니까 플리히? 플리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김용철을 재료로 넣고 김용철을 한번 얻어봅시다. 와, 진짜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오, 뭐야. 야, 골글 두 장. 야, 이원석도 스탯 좋고 김상현도 09. 김상현. 야, 좋은데? 야, 이거 한번 김상현 한번 먹어보고 싶다. 김상현이 보니까 손가락으로 2번을 가리키고 있는데 2번 한번 눌러봅시다. 2번. 아, 역시나 한 칸 옆으로 갔네. 박석민은 제자리였고. 자, 포지션 조합 한 번 더 할 수 있나? 자, 포지션 조합 가보자, 보자, 보자. 아, 포지션 조합 이거 좀 애매한데? 이거 한번 해보자. 일단은 포지션 조합 한번 해보고. 아, 역시 기대한 내가 바보지. 아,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고. 자, 아쉽게도 김용철은 오늘도 얻지 못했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아나!